사진은 항상 실물보다 더 못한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김치를 사 먹어본 적 없어, 난.
나 처음이야, 나도.
맞아. 와, 진짜 장관이다. 음, 이거는 여, 광이 역, 안 예쁘게 조명이 역광이야.
그러네.
응. 수 있나 봐. 내려간다. 이게 표정이 하나도 안 잡혀. 그러니까 왜 그렇지? 흰 거를 했었어야 되나? 부드러워? 먹어봐.
찐득한 초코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이야?
초콜릿인데 차가우니까 다 점 찍어서 만드는 거네.
응.
너무 많다, 이거는.
아니 진짜 많긴 하네. 다른 데는 비싸도 양 엄청 적잖아.
어, 어. 그건 좀 무리 됐으다.
아니야, 가능해.
저분 안 나와. 이거 이제 분위기만 찍으려고.
구독과 반찬 있으면 접시만 가지고 오면은 다 준대.
아, 아, 음. 보이면 진짜 너무너무 얇았잖아.
음, 너무.
이거 들기름 뭐 그냥 뭐 먹고 이걸로.
아니 아니. 아, 그런 걸 안 알려주던데?
음. 거긴 알려줘.
오션뷰긴 하네. 아무래도.
Ocean view야? 나무 view 아니야?
어, 프랭클스.
그거 미니바 이용식.
좋았을 것 같은데.
또 잘 보였을 것 같은데. Ocean view 아니야.
내 오른쪽 끝에 보이잖아.
말도 안 돼.
아, 차에 갔다 올게.
아, 아. 아, 다락도 있, 아, 다락은 아니구나. 뭐야? 사진 찍기 좋. 우리 그 콩콩팥팥 마지막 회 안- 보다 말았는데.
아, 이건 티빙은 안 돼.
근데 티빙은 안 될 거 아니야.
넷플릭스 자기 거 로그인하면 되긴 하는데.
비싼 걸 왜 샀어? 회사 먹는 돈이네. 네.
이거 한 번씩 조금만 더 넣어줘.
응?
조금만 넣.
조금만 넣어달라고?
조금 아주 조금.
그리고는 그때 당시에 그 한참 이제 막
창문 열고 찍으면 잘 나오긴 하겠다.
맞아. 우리 저기 가서 사진 한 번만 찍고 올래?
너무 멋있다. 여보 사진 찍는 거 싫어하잖아.
어시장이다. 아, 저기 가자. 물 다 튀겠지?
어.
이거 저쪽에, 저쪽에.
와, 너무 멋있다. 너무 멋있다. 대박이다. 어, 너무 멋있는데? 우리 옛날에 그 집 너무 고요하고 평화롭다.
아, 죽고 자기야.
렌트 했나?
그런가 보다. 맞네, 그만해.
음.
처음에 해는 줄 알고.
밑에 소나무도 있고. 여기서는 바다가 좀 멀리 보이네. 아, 금, 금구도. 우리 안 찍어? 아. 아구포 맛있고 비싼데 또 간장게장도 주고 오징어 젓갈 여기서 만든 거 다 만든 거다.
자기야, 무.
음.
무 먹어야 돼. 작아도 살이 꽉 차 있어.
음, 음. 궁금하다 맛이. 맛 표현.
음.
맛있어?
어, 진짜 맛있다.
맛있거든요.
네.
약한 불로 해드릴 테니까 짜지면 불 끄셔도 돼요.
음.
네, 감사합니다.
양념 많이 올려서 작은 거부터 먼저 드세요.
네.
그래야 더 맛있어요.
네.
네.
초록색으로.
너무 맛있겠다.
음.
<laughs> 반찬 모자라시면 얘기하세요.
네.
음. 아, 가지 마!
언니 뭐 살 거 없대?
응. 그리고 북악도 남은 거 같이 가서 먹으면 되고 뭐 많지 뭐.
와, 이거 코앞이다.
아, 아니야. 만 원이 아니었구나. 새우버.
수가 있나?
음,
좀 털어.
음, 됐다. 난 감자. 여보, 감자 할래.
더 꺼내줘.
음, 음. 밑에 좀 잡아줄래? 오. 음. 남이 거 딱 한 숟갈만 먹어봐. 두 번, 두 번은 안 권할게. 맛있어.
음.
맛있지?
내 스타일이네. 이 식감이 싫어. 근데 맛.